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또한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을 우리가 두 부류로 나눈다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세상을 두 부류로 나눈다면 어떻게 나눌 수 있겠습니까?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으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또한 또 우리가 구체적으로 드러난 모습으로 보면 교회 안에 있는 사람과 교회 밖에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주님을 믿느냐? 또 그렇지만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방금 우리가 살펴 두 부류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또한 교회 안에 있는 사람과 교회 밖에 있는 사람. 그런데 이게 믿는 사람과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은 우리가 같은 부류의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교회 안에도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 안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 오늘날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서도 믿지 않은 제자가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는 우리가 말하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믿지 않은 사람들이 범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도 범하기도 행하기도 한다는 거죠. 특별하게 세계 역사 속에서는 십자군 전쟁 같은 경우 믿는다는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세상에 죄를 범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이 가장 중요해요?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느냐, 진정한 믿음이 있는가를 우리 스스로에게도 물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도 예수님 스스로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존재인 것을 우리가 스스로가 예수님께서 자신을 증거하셨습니다. 제가 PPT에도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시다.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을 만드셨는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증언할지라도 이것은 유대 율법에서는 인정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 율법에서는 최소한 법정에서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만 그 사람의 증인이 바로 증거로 우리가 인정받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 증거가 되는 것은 예수님 스스로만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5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증언해주는 다른 존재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PPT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누가 예수님을 우리의 메시아라고 증언하고 있습니까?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계시다.
자, 요한복음 5장 31절에서 32절, 그 다음에 37절 상반절, 우리 PPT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스스로가 말합니다. 내가 아무리 말할지라도 그것은 증거가 채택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증인이 그 참인 줄 아노라. 그 첫 번째는 누구예요? 바로 그분은 바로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례받을 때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성령 가운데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이 증거하고 있어요. 그에 앞서서 우리가 말하는 사람들이 혹시 메시아가 아닌가, 우리가 기다리는 엘리야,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생각했었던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세례 요한도 사람들에게 이분이 예수님이 아닌가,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 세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것을, 우리의 메시아인 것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자로 오셨음을 말씀해주고 있다. 요한복음 5장 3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세례 요한도 제자들을 보냈잖아요. 정말 이분이 우리에게 오실 예수님인가? 분명히 본인이 세례를 주게 될 때 성령이 내리는 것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분인 줄 알았는데 뭐냐니까 그분을 증거하는데 자신은 그로 인해 옥에 갇히는데 자신에 대한 생각 전혀 상관없이 행하니까 혹시 정말 맞는지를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내가 하는 일을 봐라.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고 걷지 못하는 자가 일어서게 되고 우리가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나는, 바로 귀신들이 쫓겨나는 일을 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바로 그 하는 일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인 것을 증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증거하고 있다. 요한복음 5장 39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사야에서 고난받는 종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에 계속 예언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증거가 바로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율법에 받은 우리 모세를 우리가 모세도 스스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5장 46절에서 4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모세가 지은 모세 오경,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모세 오경에서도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그의 길도 믿지 않으니, 그의 글도 믿지 않으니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스스로가 우리를 위한 구원자인 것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예수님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증거하고 있고 세례 요한이 증거하고 있고 또한 예수님의 역사가 증거하고 있고 또한 우리가 성경 구약 성경의 곳곳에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고 또한 그들이 유대인들이 가장 믿었던 모세의 말씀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증언이 참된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스스로가 말하고 있기 때문에 믿지 않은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증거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않고 있다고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들이 믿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지요. 한번 그 말씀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8절 하반절, 또한 44절 하반절, 47절 그 말씀만 따서 제가 PPT에 적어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또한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자, 유대인들이 지금 하나님이 보내신 다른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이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지 않고 있다. 하나님께서 증거해 주시고 세례 요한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가 행하신 역사가 모세 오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그를 지금 믿지 않고 있다. 또한 두 번째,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자신의 영광을 취하는 데 바빠서, 자신의 뜻을 이루는 데 바빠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이 그랬잖아요.
그들은 가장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 가장 가깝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영광을 취하며 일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그들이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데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영광을 취하는 그 모습 때문에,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모습 때문에 인정하지 못했다. 또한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모세, 너희가 유대인들이 그렇게 믿었던 그 말씀도 믿지 아니함으로 주님의 말씀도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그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한다는 그들이 왜 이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까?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중요한 것은, 자, 여기서도 히브리서에서는 우리가 신약시대잖아요. 연결됩니다. 구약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연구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자신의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 뭘 말하냐면 우리의 삶과 연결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서 이해한다는 거예요. 내가 안다는 것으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지 않는, 우리의 삶과 연관시키지 않는다. 그래서 바로 그 말씀이 유익이 되지 못한다. 복음을 들었어요. 그럼 복음대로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 그 복음을, 그 말씀을 내 믿음과 연관시키지 않아요. 내가 그냥 성경을 많이 아는 것으로, 내 연수로, 내 봉사로 자랑할 뿐이지 내 믿음과 연관시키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5장 38절도 말씀 보겠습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중요한 것은 말씀 가운데 살아가야 돼요. 근데 말씀이 너희 속에 있지 아니하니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한다. 들어요. 말씀은 수없이 듣습니다. 연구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자기 속에 자리 잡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삶과 연관이 없기 때문에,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을 가장 많이 잘 안다고 하는, 가장 가깝게 섬긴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몰아냈고 배척했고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들이 그 말씀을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삶과 연관시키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방금 말했던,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자, 우리도 믿음도 그래요. 여러분이 왜 그럴 때가 있습니까? 말씀과 우리의 삶의 내 생각과 다툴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압니다. 특별히 양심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생각대로 따라갈 때가 있는 거죠. 그것은 뭐예요? 내 뜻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요. 말씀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까지 내가 부정해버리면 자신의 삶 가운데 엄청난 어려움이 우리가 닥칠까 봐 두려워서예요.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믿지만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내 삶과 연관시켜서 순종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과 내 뜻이 상충될 때 당연히 내 뜻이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해야 되는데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내 생각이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내 생각대로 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의 이익에 배치되니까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증거하는 것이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거기까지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방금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그 삶을 내 삶에 적용해야 돼요. 내 말씀에 내 삶에 결부시켜서 순종해야 되는데, 근데 말씀은 있고 내 뜻이 있을 때 내 뜻대로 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바로 믿음이 있지만 믿지 못하는 것은 여전히 내 뜻이 바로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기 때문이다. 그래서 방금 읽었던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말씀을 알지만 그 말씀이 내 삶에 거하지 아니하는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삶으로 온전히 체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한다. 문제 없을 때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온전히 전적으로 믿는 것 같아요. 근데 언제가 문제예요? 잘 일이 안 될 때, 그 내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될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이 문제없이 갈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우리의 믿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내 말씀과 내 삶이 충돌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이 굴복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는 내 뜻을 앞세울 때가 있다. 바로 이것이 많은 사람에 나타나는 믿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할까? 연관됩니다. 내 뜻, 바로 내 영광입니다. 앞에서는 내 뜻이라고 했습니다. 내 유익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자신의 영광을 구하기 때문이다. 이 말은 바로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5장 43절 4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아멘.
자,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며 영접하리라. 이건 뭘 말하냐면 그 당시에 많은 이단자들이, 이단 지도자들이 나타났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따라갔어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는데도 사람들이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를 주장했을 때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런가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는 거지. 내 영광을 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왜 우리가 믿음 가운데 살지 못하냐면 방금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못하고 자신의 영광을 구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뭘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하려면 때로는 우리가 희생해야 되잖아요. 그러잖아요. 우리가 때로는 고난도 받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고난은 내 영광을 드러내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에요. 내 영광은 내가 잘 되고 내가 높아지는 거지. 고난과는 상관이 없는 삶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 영광을 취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취해야 될 삶들이 우리가 꺾여지는 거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돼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말씀한 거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교회 안에 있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과연 우리는 정말 온전히 믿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과연 내 삶은 하나님의 말씀과 내 뜻이 충돌될 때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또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가? 물론 우리는 원래는 본질이 뭐예요? 항상 자기를 위한 게 인간의 본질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변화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100% 나를 위한 삶에서 이제 조금씩 주님을 위한 삶으로 우리가 성화해 가는 거죠. 왜냐하면 구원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변화돼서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 그래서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내 본질은 여전히 있는 거예요. 이제는 변화된 사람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을 밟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오늘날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가 언제나 내 본질이, 내 본성이 드러날 때가 있거든요. 그러잖아요. 우리도 욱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믿는다고 하는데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갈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 본질이 여전히 있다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내 본질을, 내 본성을 우리가 이기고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본질이 드러날 수 있도록, 모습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과연 우리의 믿음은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주님을 가장 안다고 하지만, 말씀을 가장 안다고 하지만, 연구한다고 하지만 도리어 주님 반대편에 서 있었던 그 모습은 때로는 우리가 조금씩이라도 나타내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그것조차도 주의 말씀에 우리가 굴복하고 순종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고백합니다. 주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한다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힘쓰며 살아간다고 우리가 고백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의 말씀과 나의 뜻이 충돌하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내 뜻을 따라 행할 때가 많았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본성이 나를 이기는 삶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내 본성을 굴복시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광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 가운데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